모바일 게임 엔젤 유튜브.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엔젤고.
스무곰 모딩곰.
자, 점수를 보면은 23,040점의 엔젤 오른쪽에 엄청나게 살쪄서 나와있네요. 자, 앞으로 브롤스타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파악해서 올려드릴 거예요. 오케이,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볼게요. 오늘 이제 OGN 제가 8강에 진출을 했는데 16강 경기 어떻게 진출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아무래도 이게 팀게임이다 보니까 제가 그냥 랭게임 하는 거랑은 너무 달랐어요. 세 명의 스타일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우리 팀이 특히, 자, 여기서 모티스가 이렇게 빠지는 거 뭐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그리고 빠졌기 때문에 불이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 우리 팀 내가 콜을 못했고 여기서 이제 보까지 잘렸죠. 모티스가 그냥 아예 올라가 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뭐 일단은 상대가 미드 그러니까 불을 들고 오는 게 여기서 말도 안 되는 건데 뭐 카운터를 들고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최근님이 원래 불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제가 포탑을 깔았는데 이 허무하게 정리가 됐죠. 이런 게 상대 팀워크다. 이게 대회에서는 팀워크 굉장히 중요하다 라는 거를 보여주는 한 판이에요. 자, 일단은 잘 보세요. 그래도 일단은 들어가서 모티스가 흔들어 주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도와주려고 여기서 이제 좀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서 마지막 샷이 굉장히 좋았죠. 자, 천천히 뒤에 다시 포탑 깔면서 다시 한번 유지를 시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제가 정말 잘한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당황하지 않고, 그리고 여기서 모티스가 잘한 부분 다시 한번 들어가주면서 시간을 끌어줬죠. 요 두 가지가 갑자기 잘하는 게 겹쳐지면서 역전이 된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포탑이 이제 역시 페니는 포탑이 본체다. 아, 저거 궁 안 쓴 거 굉장히 아쉽, 모티스. 근데 현장 대회에서는 약간의 delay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못 썼다고 하니까 뭐 그건 어쩔 수 없죠. 자, 일단은 지금 포탑이 엄청나게 열일을 해주고 있는 가운데 난리 났고 엔젤 빠졌고 기가 막혔죠. 게임 끝났죠? 자, 아까같이 방금처럼 두 가지의 잘된 플레이로 인해서 바로 역전을 했어요. 와우, 좋고 여기서 먹고 먹티스 좋았다. 오케이. 자, 바로 다음 경기는 시즈 모드입니다. 이 룰이 상대가 이기면 상대가 맵을 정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상대가 원하는 맵으로 했고요. 일단 처음에는 비비기 때문에 하나 줘야 돼서 저거는 안 먹고 저거 먹으려다 죽거든요. 최대한 따고, 아, 요거는 좀 아쉬웠어요. 근데 하나 따는데 두 명까지는 제가 따줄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은 반대쪽이 좀 프리한데 반대쪽에서 뭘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엘프리모가 먹긴 먹었어요. 그럼 이게 나쁘진 않았다. 자, 여기서 한번 푸시를 해주고 이제 최대한 살아주면서 지금 틱이 굉장히 좀 잘해주고 있죠. 자, 방금 지금 틱 이렇게 라인 유지, 볼트를 무조건 먹기보다 이렇게 최대한 버텨주는 게 요 게임의 포인트다. 여기서는 이제 궁 썼는데 솔직히 저 궁이 좀 좋은지 모르겠고 엘프리모 궁을 여기서 너무 아꼈어요. 그냥 궁 써가지고 끊었어야 되는데 엘프리모 지금 궁 안 쓰고 궁을 이상한 데 쓰죠. 7대5. 지금 볼트가 이제 8대5인데 이 플레이는 별로 좋지 않아요. 볼트가 그렇게 많이 먹은 상태가 아닌데 들어가서 피통을 깎아놓는다? 별로 좋은 플레이 아닙니다. 대회라서 긴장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쇼맨십인데 준호 선수가 이런 건 좀 고쳐야 돼요. 우리 팀이지만 이런 건 좀 고쳐야 되고 엘프리모로 이제 그냥 확실하게 필드 잡는데 좀 쓰던가 아니면 공격할 때 쓰는 게 훨씬 좋아요. 자, 여기서 깔끔하게 깔아주고 궁 들어가서 마무리. 요러면 이제 뭐 이거는 막을 수가 없죠. 깔끔했다. 아, 경기력은 좋다. 자, 갑니다. 근데 이제 팀 게임을 하다 보면 각자 실수하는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서 왔다. 근데 내가 왜 줬지 이거? 자, 여기 궁 해가지고 내가 아마 이겼을 텐데 여기서 준호 선수가 정말 잘 잘라줬죠. 요거 준호 슈퍼 플레이. 자, 여기서 이제 내가 막으려고 갔는데 튕겨내고 요거 잡으려다가 비비궁 채워줄 것 같아서 바로 판단해서 올라갑니다. 궁이 있기 때문에 요 판단, 아, 엔젤 판단 좋았어요. 요 두 개의 판단이 묶여서 바로 끝나버렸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3대 0이에요. 그냥 세트 스코어로 봤을 때 한 번만 더 이기면 이제 2세트 다 따고 그냥 끝납니다. 자, 여기서 준호가 정말 잘 들어가주죠. 그리고 뒤에 백업도 기가 막혔고 우리 팀을 믿고 들어간 거라서 뭐 어차피 들어간 거라서 요거는 팀 플레이가 좀 잘 맞았다. 요게 좀 유일하게 팀 플레이 맞았던 <laughs> 플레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어요. 자, 아무래도 이 맵에서 포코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포코를 좀 잘라주는 플레이가 있긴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대릴이 포코를 자르려고 하다 보면은 저런 식으로 이제 힐이 돼가지고 역관광을 당하기 때문에 포코보다는 그렇죠. 그래, 이건 라인 일부러 푸시한 거라서 나쁘지 않았고요. 이타 곰돌이 잘 제거했고, 자, 일단 최대한 올려주고, 자, 여기서 이제 엔젤 실수하죠. 아, 이런 플레이 좋지 않아요. 앞쪽에다 주는 건 좋은데 이게 오토 에임으로 나가서 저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우측에다가 주던가 아니면 아예 사이드로 빼던가 이렇게. 자, 이거 굉장히 좋았어요. 여기서 뭐 부력파워 맞은 건 어쩔 수 없었고, 자, 여기서 모딩이가 잘 막아주고 상대가 너무 앞에 둬서 대릴 궁 좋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상대도 뭐 14,000점, 13,000점 요 정도 되다 보니까 게임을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이고, 그래서 일단은 뭐 어떻게 보면 좀 팽팽하게 보이죠.
그리고 조합 자체가 상대팀이 조금 더 좋아요. 그래서 이 니타가 굉장히 좀 잘해주고 있고, 자, 스파이크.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은 하나씩 꼭 만들어야 돼요. 스파이크가 꼭 킬을 따야지, 아니면은 파이퍼가 킬을 따야 뭔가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킬 따고, 자, 여기서 마무리해주고, 자, 요거 다음에 저는 이제 앞쪽으로 대릴 슛 쓸 수 있으면 쏴라 했는데 궁이 없었어요. 그럼 이렇게 한 턴 그냥 쉬는 게 맞습니다. 여기서 포고 컷, 커브볼 기가 막히죠. 하나 컷했기 때문에 딱 패스해주고 바로 골 넣을 수 있는 거. 자, 이거 안 넣고 저렇게 해본 거 좀 좋긴 하네요.